연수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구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4월 넷째 주 연수뉴스입니다. 연수구가 코로나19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으로 공연 관람 활동이 어려운 연수구민을 위해 찾아가는 연주회인 연수구립관악단 발코니 음악회를 시작했습니다. 발코니 음악회는 아파트 단지에서 연주를 하고 각자의 집 베란다에서 음악을 감상하는 방식으로 물리적 거리는 멀지만 구민과의 심리적 거리만큼은 가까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행사이며, 연수구립관악단은 5월 3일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각 2회씩 관내 마을을 돌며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주말 발코니 음악회를 처음 접한 구민들은 창문을 열고 손을 흔들어 화답하는 등 감미로운 봄의 선율과 함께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넘어 잠시나마 문화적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연수구 관계자는 연수구립관악단이 구민들의 고립감을 덜어주고 문화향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한 음악회라며 주민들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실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수구 자원봉사센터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자원봉사자들의 재능기부를 통해 자체 제작한 면 마스크 5,500개를 연수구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면 마스크는 구에서 재난관리기금을 활용해 원 부자재를 구입 지원하고 센터에서 자원봉사자를 모집해 연수 3동 주민자치센터 미신교육장에서 20여일 동안의 재능기부를 통해 제작됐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면 마스크는 개당 10개의 교체 필터가 동봉돼 있으며 마스크 수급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 내 취약계층에 배부될 예정입니다. 마스크를 전달받은 연수구청장은 어려운 시기에 면 마스크 제작에 참여해준 자원봉사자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구민 모두가 힘을 모아 슬기롭게 대처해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연수문화재단은 코로나19 확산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됨에 따라 발생되는 연수구민의 심리적 피로감을 완화하고 위축된 문화활동을 제한적이나마 재개해 나가기 위해 위드 연수 자동차 극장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위드연수 자동차 극장은 지난 24일부터 26일까지 옥련동 송도석산에서 연수구 대표 문화예술 행사인 토요문화마당을 비대면 자동차 극장 형태로 개최하는 방식으로 시행됐습니다. 하루에 차량 70대씩 신청받아 24일 라라랜드를 시작으로 25일 그것만이 내 세상, 26일에는 보헤미안 랩소디를 상영해 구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연수문화재단 관계자는 이번 자동차 극장을 계기로 송도석산의 문화적 활용도를 높이고 구민의 다양한 문화활동의 거점 중 하나로 자리 잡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연수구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가 코로나19로 위축된 생활을 하고 있는 구민들을 위해 건강톡톡 면역쑥쑥 영상 콘텐츠를 제작 배포했습니다. 영상 콘텐츠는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주민들의 건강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 영양 온라인 지원 등을 담은 내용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항바이러스와 면역력 강화가 요구되는 상황에서 신체 활동량이 떨어지면 우울증, 만성질환, 면역력이 떨어져 질병의 노출 위험이 크다는 점을 감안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포함한 라인 댄스와 활력을 불어넣을 봄철 식재료를 이용한 봄맞이 토마토 스튜 조리법 등으로 구성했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요즘은 코로나19로 인해 봄맞이 토마토 스튜입니다. 그러면 재료를 소개하면서 손질을 해볼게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관계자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지역 자원과 연계해 지역 주민을 위해 소통하고 공감하며 건강한 커뮤니티 가치 창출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자, 이제 재료 손질이 모두 끝났습니다. 봄맞이 토마토 스튜 완성!
다음은 알아두면 편리한 생활정보입니다. 2020년 춘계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연수구 관내에서 기르는 생후 3개월 이상 반려견 및 사육견을 대상으로 접종하고 있으며 관내 동물병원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접종은 5월 11일부터 25일까지 약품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경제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환경오염행위 신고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미신고 배출시설을 설치 운영하거나 오폐수 무단방류 등 환경 관련 법령 위반 행위를 발견하시는 분들은 미추홀 콜센터 120 혹은 환경신문고 032-128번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 내용이 사실로 확인돼 행정기관에서 행정처분 등의 조치를 한 경우에는 신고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수구청 환경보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연수구는 장기적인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위축된 구민들의 문화생활을 위해 찾아가는 발코니 음악회, 위드 연수 자동차 극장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될수록 지치기 쉽지만 한순간의 방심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해야겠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콘텐츠로 구민들의 고립감을 덜어주고 심리적 안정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연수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